쉬는 것은 죄짓는 것 같을 때가 있으십니까? 출처, 유기성 목사 페이스북. 온전한 휴식이 오히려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에 유기성 목사, 선한목자교회 는 그의 페이스북에 노예처럼 살지 말라는 내용의 칼럼을 올렸습니다. 충분한 기도로 참다운 쉼을 얻기 위해 갖는 시간이라 하였습니다. 노예처럼 살지 말라. 우리는 마음이 평안한지 항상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하신 것입니다. 좋은 일의 노예가 될 때 더 위험합니다. 우리를 노예로 삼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마귀가 흔하게 사용하는 무기는 물론 온갖 죄악에 얽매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 위험한 무기가 또 하나 있습니다. 좋은 일의 노예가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좋은 일을 한다고 생각하니 자신의 잘못을 깨닫기 어려워 더 위험한 것입니다. 마음의 기쁨이 있습니까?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사역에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기쁨입니다. 많은 신실한 사람들이 주님을 위하여, 사람들을 위하여 쉬지 않고 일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 마음이 지치고 원망이 일어납니다. 이것은 마음이 위험한 상태에 이르렀다는 신호입니다. 식사 준비에 마음이 분주하여 불평을 쏟아놓은 마르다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눅 10분. 주님 안에 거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위해 무엇인가 하기를 원하실 뿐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의 평안이 사라지고 지친다는 느낌이 오면 잠시 멈추고 주님 안에 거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여전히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은 400년이 넘게 애굽의 노예로 살면서 밤낮으로 일했고 쉬는 것을 몰랐습니다. 그들이 출애굽한 후 하나님으로부터 충격적인 명령을 받았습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그들은 그때까지 일하지 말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안식이란 단어는 너무나 낯선 단어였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라는 명령을 듣고도 안식일에 먹을 것을 구하러 나갔습니다. 76분, 아니 하루를 온전히 쉬라, 안식하라는데 그 명령도 지키지 못합니까? 겉으로는 자유를 얻었는지 모르지만 마음은 여전히 노예였다는 증거입니다. 쉬는 것도 죄짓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도 쉬는 것을 힘들어합니다. 쉬는 것은 죄짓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이런 열심은 노예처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주의 일이라 하더라도 자신도 모르게 사역이라는 주인의 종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일의 노예가 된 사람은 주 안에서 쉬는 것도 어렵습니다.
내적인 자유함과 충만한 기쁨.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열심이 아니라 내적인 자유함과 충만한 기쁨입니다. 갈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여러분, 내적인 자유함과 충만한 기쁨을 누리고 계신가요? 혹시 그렇지 못하다면 온전한 쉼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깊은 기도만이 진정한 쉼임을 깨닫습니다.